블루필 넥쿨러 베이직 플러스는 여름철 필수 아이템으로 즉각적인 쿨링 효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자들은 목에 두르면 온몸이 시원해진다고 입을 모아 칭찬합니다. 특히 냉장고나 냉동실에서 간편하게 사용 가능하며 30분 정도면 충분히 시원해져서 외출 준비 중에도 손쉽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스마일 패턴 디자인은 귀여움을 더해주며 착용감도 편안하다는 의견이 많습니다. 또한 짧은 도보로 이동할 때 효과적이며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 경제적이라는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다만 강한 햇빛 아래에서는 지속시간이 짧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종합적으로 블루필 넥쿨러 베이직 플러스는 무더운 여름철에 시원함을 선사하는 훌륭한 제품으로 가족 모두에게 추천할 만한 아이템입니다. 위드웰 아이스롤러는 많은 사용자들에게 큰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특히 아침에 붓기를 줄이는데 효과적이라는 의견이 많으며 간편한 사용성과 위생적인 관리가 장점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냉동 보관 후 얼굴에 롤링하는 방식으로 피부 탄력을 높이고 모공을 수축시키는 효과도 있다고 합니다. 여러 리뷰어들은 손시림 없이 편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과 세척이 용이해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점에서 높은 만족도를 보였습니다. 또한 여름철이나 자극받은 피부 진정에도 유용하다는 평가가 많습니다. 가격 대비 성능도 뛰어나며 반영구적으로 사용 가능한 제품이라 재구매 의사가 높다는 후기도 잇따릅니다. 전반적으로 일상 속에서 쉽게 활용할 수 있는 뷰티 도구로 추천할 만합니다. 라몽 냉온겸용 페이스 마스크 아이스팩은 여름철 피부 열감을 효과적으로 낮춰주는 제품으로 많은 사용자들에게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사용 후 즉각적인 쿨링 효과를 느낄 수 있으며 피부에 잘 밀착되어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합니다. 특히 냉장고에 10-15분 보관 후 사용하면 더욱 강력한 시원함을 경험할 수 있어 여름의 필수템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또한 이 제품은 핫팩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 다용도로 활용 가능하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촉촉한 에센스가 충분히 함유되어 있어 팩을 떼어낸 후에도 오랜 시간 동안 수분감이 유지되며 피부 진정 효과 또한 뛰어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예민한 피부를 가진 분들은 처음 사용할 때 쿨링감이 강하게 느껴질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하다는 의견도 있었습니다. 총평하자면 라몽 냉온겸용 페이스 마스크 아이스팩은 여름철 필수적인 아이템으로 추천할 만하며 쿨링과 진정 효과를 동시에 누리고 싶은 분들에게 안성맞춤인 제품입니다.